최근 파이브지, 식스지 통신, 사물인터넷 소자, 무인기 드론, 바이오 메디컬 전자기기 시장의 성장에 따라 유연하고 고성능을 가지는 소형 에너지 저장 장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 슈퍼캐패시터는 높은 출력, 빠른 충방전과 우수한 사이클 특성을 지녀 미래 에너지 동력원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적은 에너지 저장 용량, 유연 기판 제작 공정 및 양산화 기술 부재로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최근 국내 연구진이 꿈의 물질을 활용하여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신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십사 일 나노종합기술원은 반도체 공정기술을 활용하여 팔 인치 웨이퍼 위에 MXene 기반의 유연한 에너지 저장 나노소자인 마이크로 슈퍼캐패시터를 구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화학공학 분야 세계적 권위지인 케미컬 엔지니어링 저널에 게재되었습니다. MXene은 전기전도성이 우수한 이 차원 판상 나노소재로 배터리, 슈퍼캐패시터, 센서, 전자파 차폐 등의 전극으로 활용되는 차세대 신물질이고, 마이크로 슈퍼캐패시터는 빠른 충방전 및 큰 저장 용량 특성을 지닌 소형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연구팀은 높은 재현성과 신뢰성을 가지는 반도체 공정기술을 활용해 팔 인치 웨이퍼상에 백여 개 마이크로 배터리 소자를 제작하는 대량 생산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기술은 웨어러블 에너지 소자로 매우 높은 수준의 저장 용량과 만 번의 bending 사이클 이후에도 저장 용량 유지율이 뛰어납니다. 연구팀은 양산이 가능한 반도체 공정 기술을 활용해 고용량의 유연 에너지 저장 소자를 팔 인치 웨이퍼상에 구현하여 향후 사물인터넷 센서, 피부 부착형 메디컬 소자 등 에너지 동력원으로서 활용이 기대됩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이번 연구 성과는 반도체와 배터리의 이종기술 융합을 통한 제조기술 혁신을 앞당길 수 있는 대표적 성과이며, 향후 기술원은 반도체 인프라를 기반으로 다양한 융합기술의 상용화 연구 지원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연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나노소재 기술개발 사업 지원을 받아 진행됐습니다. 이처럼 이번 기술의 개발로 마이크로 배터리 소자의 대량 생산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